여러분, 80세가 되었을 때 여러분은 어떤 풍경을 꿈꾸시나요? 손주들이 제잘거리며 돌아다니는 집, 가족들이 둘러앉아 웃음꽃을 피우는 따뜻한 식탁, 정원 한켠에는 사계절 내내 꽃이 피어나는 그런 평화롭고 행복한 노후를 상상하고 계시진 않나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조용하고 따뜻한 인생의 후반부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녹록지 않습니다. 돈, 노후의 모든 기대를 뒤흔들어 놓는 것이죠. 오늘은 그 현실을 세밀하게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세 가지 실제 이야기를 통해 돈과 가족의 진짜 관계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부디 이 시간이 앞으로의 인생을 그려보는 작은 힌트가 되기를 바랍니다. 80세, 오랫동안 열심히 살아왔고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어쩌면 자신을 한참 뒤로 미뤄왔던 시간들. 그래서 은퇴한 후에는 이제는 나도 평화롭게 살 차례야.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내가 모아둔 돈이 줄어들기 시작하면 내가 믿었던 가족들의 태도도 조금씩 변하기 시작합니다. 한 남자는 정년퇴직 후 받은 퇴직금 5천만 원으로 손자의 학비를 대주고 아이들의 생활비를 도왔습니다. 자신의 연금과 모아둔 돈으로 충분히 지낼 수 있을 거라 믿었지요. 하지만 어느 순간 통장은 바닥을 드러냈고 그때부터 아이들은 서서히 멀어졌습니다. 처음에는 매주 보던 얼굴이 한 달에 한 번, 나중에는 1년에 한 번, 그리고 전화 한 통 받기조차 어려워졌습니다. 돈이 사라진 순간 가족의 애정도 함께 사라진 것 같은 기분. 이것은 결코 드문 이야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65세 이상 노인의 절반 이상이 답합니다.
아이들과의 관계에 경제적 불안을 느낀다.
가슴 아프지만 이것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입니다. 78세의 박성태 씨는 평생을 지방 공무원으로 근무했습니다. 퇴직 후 아내와 함께 소박한 시골 생활을 시작했지요. 장남은 작은 가게를, 차남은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장남이 가게 운영이 어려워졌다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아버지, 조금만 도와주세요. 손자 생각해서라도요.
300만 원, 500만 원, 그렇게 돈은 계속 빠져나갔고 어느새 박성태 씨 부부의 노후자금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그제야 아이들은 멀어졌습니다. 도움을 거절하자 서운하다는 말만 남긴 채 지금 박성태 씨는 매달 빠듯한 연금으로 간신히 생활하며 홀로 노후를 버텨내고 있습니다. 76세 김미숙 씨는 초등학교 교사로 40년을 일했습니다. 평생 아이들을 위해 헌신했지요. 남편은 이미 세상을 떠났고 딸과 아들은 각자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명예퇴직금 1200만 원 중 절반을 딸의 사업자금으로 내주었고 아들에게도 집 장만을 도왔습니다. 하지만 딸의 사업은 망했고 아들은 생활비가 부족하다며 손을 벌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김미숙 씨는 남은 돈도 다 쓰고 낡은 집에서 간신히 버티게 됐습니다. 도움을 청했을 때
엄마, 우리도 여유 없어.
차가운 대답만 돌아왔지요. 지금 그녀는 집을 팔고 작은 노인주택으로 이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살겠다. 다짐했습니다.
68세 정건우 씨는 건축 디자이너로 성공한 삶을 살았습니다. 일찍 은퇴하고 오랫동안 꿈꿔왔던 도자기 갤러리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아들이 경영난에 빠지면서
아버지, 도와주세요.
몇 번이고 손을 벌렸고 정건우 씨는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갤러리도 접고 남은 노후자금을 지키기 위해 가족 지원을 모두 중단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이들과는 거리가 멀어졌지만 그는 말합니다.
이제야 내 인생을 사는 것 같다.
위에 박성태 씨, 김미숙 씨, 정건우 씨 이야기가 말해주는 것은 단순합니다. 돈을 줬다고 해서 사랑이 깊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스스로 자립하는 모습이야말로 가족에게 안심을 줍니다. 가족을 돕는 것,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내 삶을 포기하면서까지 아이들을 돕는다면 결국 자신도 무너지고 가족관계도 왜곡되고 맙니다. 노후에 필요한 것은 적절한 거리감, 솔직한 대화, 그리고 스스로를 지키는 강인함입니다. 여러분, 노후는 누군가에게 기대는 시간이 아니라 나를 더 깊이 사랑하는 시간입니다. 돈이 있어야만 사랑받을 수 있는 것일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아닙니다. 진짜 가족의 유대는 물질을 넘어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마음에서 피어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미래를 조금이나마 따뜻하게 비춰주기를 바랍니다.